자, 상대가 이번에 랜덤을 골랐는데 테란요라고 하네요. 믿을 수 있나요? 그러면서 4드론 날리는 거 아닙니까? 믿을 수 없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걸 역으로 노리고 4드론가 아니에요? <laughs> 그런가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그런가? 글짝글짝 갸우뚱. 바로 pylon 전송합니다. 수고하셨고요. 믿지 못합니다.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믿지 못해 너를 있잖아. 바로 본진 안전빵 들어가주고요. 믿지 못해요. 확인 들어가야 됩니다. 테란 맞네요. 홀리 딸 라일라일라일라일라일라. 가스를 넣어주고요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일단은 죄송합니다. 믿지 못해서. 일단 상대가 매우 양심적으로 경기를 갖다가 펼치는 걸로 봤을 때에는 거기에 따른 정당한 그죠? 대응을 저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고요. 하우하우. 싹죠? 예. <laughs> 어? 아, 나 이 양반 왜 이래? 이 양반 남의 집에서 왜 이럽니까? 예? 아, 나 이 양반 왜 이래? 와, 나 골 때리네, 이 양반. 눈에는 눈, 이에는 이. 그런 마인드인가? 아, 근데 크지가 않아요. 아, 건물 또 지으러 왔네, 이 양반. 이거는 진짜 이거는, 아, 이거 골 때리는데, 이 양반도 이거? 끝까지 간다. <laughs> 아, 나 진짜. 이 양반 정말 유크감이네, 정말. 예? 아, 왜 그러는 거죠, 정말? 아니, 뭐 치즈로시도 러시라도 올 생각이야?
아, 정말 살벌한 양반이네, 이 양반. 홀리 딸. 더 이상의 가스를 하지 마세요. 부탁드립니다, 진짜. 예? 나 미쳐버리는 수가 있어요. 멀티 먹지마. 아우, 시한타라. 싸우지 않을게요. 도망갈게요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에? 요거는 fake love이고요. I don't fight say fake love. Fake love. 걸리면 자태는데요, 여러분들. 농담 아니라. 인정? 걸리면 사태입니다, 정말. Everybody sell up. 사태 부르시는 가게예요. 홀클리 in the dark. 하루가 가고 또 하루가 지나도 내 집 앞을 서서. 에? 에? 홀클리 in the dark ligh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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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ght. 아우야, 아우야, 호호이 섬 말러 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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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라이 라이 러 호 호호야 라이 라이 러 호 호호이 and the storm 말러 라이. 들어갑니다. 홀리 딸 라이 러 드라곤 사업 발로선들 발로선 해주고요. 호야 마탱이 앤들 죽어버리는 모습입니다. 호야 너가 집에 불났다 빌드 샀죠. 아, 너가 집에 앤들 불클라달라 파파파파 따라 팍팍팍팍 기방에 오지게 홀려주고요. 이 드라곤 옮기는 거 아니야 설마? 홀리 딸 라일라 라일라일라일라 탱크 나왔다가 이거 잡히겠는데요. 홀리 딸 홀리 딸 홀리 홀리 딸 딸 딸 딸 딸 딸 딸 딸 딸 딸. 기르지 핸들 말아줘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에허. 드랑코드로 살포시 해줘야겠죠. 에허. 탱크, 그러지마. 안돼, 그러지 말아줘요. 요. 많이 아파요. Dragoon은 좀 빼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많이 아파요. And you could camp.
마탱이 죽어버리고 있는 모습인데요. 얘를 우크시 한 다음 팔로 단달러. 아, 정색 빨았습니다. 홀리 딸, 홀리 딸. 예? 정색 and
So am I still waiting for this world to stop hating? Can't find a good reason, can't find hope to believe in.